자, 계속 따라서 읽겠습니다. 자, 인지용모는
인지용모는
불가 변추위원이며
불가 변추위원이며 여력은
여력은 불가 변약위강이며
불가 변약위강이며 신체는
신체는 불가 변단위장이니
불가 변단위장이니 차즉 이정지분이라.
차즉 이정지분이라 불가 개하거니와
불가 개하거니와
유유심지는
유유심지는
즉 가이 변우 위지하며
즉 가이 변우 위지하며
변불초위현이니
변불초위현이니 차즉 심지허령이
차즉 심지허령이 불구어 품수고야라.
불구어 품수고야라.
망미의지하며
망미의지하며
막기어현연을
막기어현연을 하고이 불이현지하여 이후손
하고이 불이현지하여 이후손 천소부지 본성호와
천소부지 본성호와
인존 차지하여
인존 차지하여 견고불태면
견고불태면 즉 서기호 도일이라.
즉 서기호 도일이라.
네. 네, 인지용모라겠네요. 인지용모. 사람의 용모는 보통 <clears throat> 용자는 얼굴 모양이고 모자는 온 전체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사람의 얼굴 생김새는 이렇게 보였죠. 불가변추연이다. <clears throat> 추한 것을 변화시켜서 아름답게 만들지 못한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력은, 여자가 좀 어렵죠. 여자는 힘여자입니다. 힘여자. 힘이 보니까 등골, 등골 뼈를 써는데 힘여자. 그러니까 여력 과인 그 말은 힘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건 여력 과인이다. 그러니까 힘은 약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강하게 만들지 못한다. 그 다음에 신체는 그런데 여기는 신체는 이 신장을 얘기하더라고요. 신장. 짧은 것을 변화시켜서 길게 만들 수 없다. 차질, 이것은 이정지분이에요. 이미 결정된 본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주신 본분이에요. 그래서 불가개하니와 고칠 수가 없거니와. 그런데 요즘에는 기술들이 좋아가지고 변추위원이 가능하다면서요. 언젠가 보니까 한 오, 육 년 전인가 십 년 전인가 칠천만 원인가 주면 싹 고친다더만. <laughs> 근데 어쨌든 이미 결정된 것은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뭔 얘기를 하려고 그래? 유유심지는 오직 마음에 있어서는 즉 가히 변우이지. 어리석은 사람을 변화시켜서 지혜롭게 만들 수 있고, 불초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현하게 만들 수 있다. 자, 불초란 말은 초자가 닮을 초자거든요. 이렇게 누군가를 닮았다 그 말인데, 여기서는 훌륭한 조상이나 훌륭한 선생님을 닮지 못하면 불초라 그래요. 뭐 유행가 가사에도 불초한 자식이란 말 나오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닮지 못해. 불초한 사람을 변화해서 현하게 만들 수 있다. 왜? 이것은 심지허령이 불구품소가야. 자, 마음의 허령이, 마음을 허령이라고 표시해요. 허령. 허령, 허라는 것은 공간을 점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텅텅 비어 있으니까 허라고 그러고, 영자는 공간을 점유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신령스럽기 때문에 허령이라고 해요. 마음에 허령한 것이 품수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이야. 무슨 얘기냐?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그것에 구애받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얘기야? 마음이라는 것은 기질로서 받은 것이 아니고 본성을, 훌륭한 본성을 태어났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추가 연으로 바뀌거나 약이 강으로 바뀌거나 단이 장이로 바뀐 것은 불가능하지만 마음은 우가 지로 바뀌고 불초가 현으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마음이라는 것이 품수받은 그런 기질에 의해서 구애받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나쁜 기질을 태어나서도 열심히 노력하면 훌륭한 본성을 회복하면 훌륭한 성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막미어지 막기어현이라고 했네요. 자, 그러니까 막자가 나오면은 말막자인데 보통은 최상급을 했거든요. 최상급. 그러니까 이 어자는 뭐뭐보다, 지혜로운 것보다 아름다운 것이 없다. 지혜로운 것이 최고 좋다는 얘기예요. 현한 것보다 귀한 것이 없다. 아까 했잖아요. 우가 지가 됐으니까 지가 나오고 불초가 현이 되니까 현이 나오고, 그러니까 지와 현이 된 것보다 더 훌륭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고 현명한 것보다 나은 것이 없거늘 하고이 무엇이 고통스러워서, 무엇이 고통스러워서 현하고 지엄이 되지 아니하여 어질고 지혜로움이 되지 아니하여 그렇게 함으로써 천소부지 본성을 휴손하는가. 휴손은 이지를 휴자 덜 손자네요. 이지를 휴자는 다리 점점 줄어질 때 이지를 휴자를 씁니다. 자, 휴손 줄어지게 만든다. 뭐라고? 천소부지 본성. 본성인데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부여받은 바의 본성을 훼손시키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사람이 이와 같은 뜻을 딱 마음에 보존해 가지고서 견고 구들견 구들교 구들은 또 한 번 나오네요. 견고하게 물러서지 않는다면 서기는 거의 도에 가까워질 것이다. 서자는 거의, 기자는 가까워진단 말이에요. 거의 가까워질 것이다. 그래서 한문에서는 서기란 말 나오면 긍정적인 쪽으로 가까우면 긍정적인 것으로, 반대는 부정적인 부분으로부터 면한다고 면자를 써. 서기는 긍정적으로 가까이 가는 것이고 나쁜 쪽을 면하면 면 뭐라. 그래서 사람의 용모는 안 이쁜 걸 이쁘게 만들거나 힘은 약한 걸 강하게 만들거나 신장은 짧은 걸 길게 만들 수 없는데 마음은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고 불초한 사람을 어리석게 만들고. 보통 이때 어리석거나 지혜롭다는 것은 요즘 학교에서 공부 잘해갖고 일 등한다 그런 취지가 아니고 어떤 것이 인간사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아는가가 중요한 거죠. 어떤 것이 옳은 일이고 어떤 것이 그런 일인가 아는 것. 이게 지혜로운 것이고 그걸 모르고 사는 것이 어리석은 거죠. 아무리 주식하고 돈을 벌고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어도 사람 사는 방법 모르고는 우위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불초한 걸 현한 그런데 이거 불초는 뭡니까? 자기 어른을 닮지 못했다. 자기 스승님을 닮지 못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불초다는데 이 불초는 보통 능력이 없는 걸 불초하게 능력이 없는 거죠. 이 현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마음은 기질에 구애받지 않는다. 그래서 지현을 해야 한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엇이 고통스러워서 무엇이 아쉬워서 현지가 안 돼가지고서 하늘이 준 본성, 훌륭한 본성을 망가뜨리고 있는가라고 생각하는 얘기죠. 자, 이 뜻만 잘 가지고 있으면은 도에 가까울 것이다. 자, 또 읽어볼까요? 자, 범인이
범인이
자위입지하되
자위입지하되
이 부즉 용공하고
이 부즉 용공하고 지혜 등대자는 명의 입지나
지혜 등대자는 명의 입지나 이 실무 향악지성 고야라.
이실무 향악지성 고야라.
구사오지로
구사오지로
성제어 학이면
성제어학이면
즉 위인육이니
즉 위인육이니
즉 위인육이라.
즉 위인육이라.
욕지즉진이
욕지즉진이
하구어인이며
하구어인이며
하대어 후제리요.
하대어 후제리요.
소기호 입지자는
소기호 입지자는 즉하 공부하여 유공불급하여
즉하 공부하여 유공불급하여 염염불태고야라.
염염불태고야라.
여혹 지불 성독하여
여혹 지불 성독하여
인순도일이면
인순도일이면
즉 국년몰세인들
즉 국년몰세인들
기유소 성취제리요.
기유소 성취제리요.
이 범인이 평범한 사람을 범인이라는 말 쓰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범인이 그 말은 무릇 사람 이렇게 해석해 좋겠어요. 즉 무릇 그 말은 일반적으로 대개, 그러니까 대개 사람이 이런 얘기죠. 자, 자유입조대 스스로 말하기는 뜻을 둔다 그래. 근데 부즉 용공하다 했는데 즉자가 뭡니까? 공부를 쓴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데 나가지 아니하고, 이 즉자는 나간다는 얘기. 그러니까 임금의 자리에 나아가는 식을 즉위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즉위. 네. 공부하는데 나가지 아니하고 지회 등대자는 지자는 지각할 때 지자. 자, 회자는 뱅뱅 도는 거예요. 이렇게 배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등대는 등자가 여기서는 뭐뭐 하는 등 그 의미도 있지만은 기다린다는 의미였어요. 현대 중국에서는 등, 덩따이라 해가지고 딱 기다린다. 자, 기다린 사람은 이렇게 말로는 입으로는 공부한다, 이 뜻을 세우겠다 하고 직접 공부하지 아니하고 망설이면서 계속 배워하면서 기다린 사람은 명분은 입지를 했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향학지성이 무없기 고야 때문이다. 학문을 향한 진실함이 무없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입지한다고 다 해놓고 실제로는 공부를 안 한다는 얘기. 자, 그럼 어떻게 한다? 구만일 사오지로 내 마음으로 하여금, 내 뜻으로 하여금 진실로 학문을, 학문에 둔다면, 내 뜻, 의지를 학문에 둔다면 위인육이라. 인을 하는 것은 나로 경유한다겠네. 인을 하는 건 나로 경유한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인을 한다는 얘기. 남이 대신해 준 게 아니고, 남이 대신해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인을 하는 것은 내 스스로 말미암으니 욕지즉지니 내가 하려고 하면 이룰 것이니. 무슨 말이에요? 공부를 하려고 하면 이루게 되고 인을 하려고 하면 이룬다는 얘기예요. 어찌 다른 사람에게서 구하고 어찌 나중에 하겠다고 기다릴 것이냐. 천천히 하지 뭐. 담배 끊는 사람이 설날부터 끊는다고 하고, 그 다음에 잘 안 되면 이제 뭐 또 다른 날짜 잡고 추석에 끊는다고 그러다가 에이 서른 살 되면 끊지 뭐. <laughs> 그런데 후 기다린다. 자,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에요? 정말 입지를 제대로 하려면은 네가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한다니. 그래서 위인유기 같은 것은 이건 다 논어에 나온 말인데, 음. 자, 자, 소기호 입지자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입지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거예요. 입지를 왜 중시 여긴다? 입지를 귀하게 여긴 사람은 왜 입지를 귀하게 여긴다? 입지가 왜 중요하냐 이겁니다. 즉하공부 유공물급 염령불태 때문이다. 야, 즉시 공부에 착수하고 바로 착수하고. 입지가 중요한 이유가 또 오직 그 내가 목표했는 곳에 이르지 못할까 걱정하고 항상 내 마음속에는 물러서지 않기 때문이다. 여기서 뭐뭐 자는 뭐뭐 고향하는 뭐뭇은 뭐뭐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입지를 귀하게 여긴 까닭은 즉시 공부에 착수해 가지고서 오직 미치지 못할까 염려하고 항상 마음 마음 쓸쓸기를 물러서지 않기 때문에 입지를 중시한다. 자, 여혹 만일 혹간에 지불성도가요. 입지가 진실하지 못하고 진실로 돈독하지 못해가지고 인순도일이면, 인순 또 한 번 나왔네요. 옛날 습관을 그대로 답습해가는 인순이에요. 옛날 습관을 그대로, 옛날 습관, 나쁜 습관도 고치도 못하고 그대로 가면서 도일 그랬는데 이 도일은 세월을 보내요. 무의도식 같은 것도 아니고 헛되게 밥 먹는다. 도일은 세월을 보내요. 옛날 습관에 젖어가지고 세월을 보내나면은 국년몰세인들 해가 다 되도록 내 수명이 다 돼가지고서 세상을 떠난들, 몰세는 죽는 거니까. 어찌 성취하는 바가 있겠는가? 하나 성취 못하네. 이 마지막 제자는 감탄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화면이 잘못 나갔습니다만 이 버나드 쇼라는 유명한 이 희극 작, 희극 그 작가죠. 이 사람이 말하겠어요. 자기 묘비를 미리 써놨어요. 근데 뭐라고 했냐, 한국말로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laughs> 죽을 때 자기 묘비를 미리 써놨더라고요. 묘비를 하나 미리 생각해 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묘비 한번 봐봤더니 중광 스님은 자기 묘비를 괜히 왔다 간다 <laughs> 이렇게 있어요. 재밌는 묘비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그래서 예, 사람이 말로만 입척은 안 되고 정말 뜻을 둬야 한다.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면 한다니. 다른 사람한테 대신해줘야 안 되고 나중을 미뤄서도 안 된다니. 그래서 만약에 입지를 진실하게 돈독하지 못하면은 못하고 옛날 풍습에, 그 구습에 사로잡혀가지고 세월을 보내면은 나중에 아무런 성취한 것도 없을 것이다. 여기까지 입지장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